근데 저는 지도자로 활동하면서 많은 무대를 뛰었습니다. 그중에 그 프랑스 오픈 대회 때 세계 여러 나라 선수들과 함께 무대를 뛰고 그때 아마 제가 메달을 딴 것 같습니다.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별 기대를 안 했는데요. 리그전을 통해서 자신의 운동하는 모습을 직접 관찰하면서 1라운드보다 2라운드가 조금 더 나아지고 2라운드보다 3라운드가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고 아, 운동을 바르게 해야 되겠다는 그 회원님들의 그 의식 고취가 가장 목표인 것 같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화이팅!
내 가슴 속에 춤추던 꿈들이 푸른 하늘 밑에서 앉아 있구나. 내 곁을 지키는 내 그림자마저도 세상에 매달린 나뭇잎과 같구나. 저 들녘에 핀 빛나는 태양이여, 너의 이름은 희망이라 했으니 구겨진 세상 속에 꿈을 꾸는 나에게 푸른 미소로 나를 웃게 해주어. 왜곡된 진실과 굴절된 이 세상도 물과 바람처럼 지나가겠지. 우리는 파란 하늘 밑에서 살고 있지만 마음이 푸르른 날은 몇 번 없었다.
바쁜 것이 행복인 줄 알았다. 그렇게 사는 것이 나를 위하는 것인 줄 알았다. 그러나 저 늙은 소나무보다도 못한 이 시대의 청춘으로 태어났기에 어디 가서 하소연할 수 있을까?
저 들녘에 핀 빛나는 태양이여, 너의 이름은 희망이라 했으니 구겨진 세상 속에 꿈을 꾸는 나에게 푸른 미소로 나를 웃게 해주어. 바람 같은 세상이 나를 흔든다 해도 행복의 가면 앞에 춤을 추지 않겠다. 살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것은 너와 나의 영혼과 너와 나의 사랑 뿐이지.